이 제품은 바로 마인드맵 국내 제작 UV 자외선 차단 날개 선캡 모자입니다. 이 모자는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해요. 폴리카보네이트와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죠. 특히 자외선 A를 구십구 점 일 퍼센트, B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해주는 성능이 뛰어나서 햇빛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그리고 양 옆에 날개가 있어 얼굴을 완벽하게 보호해주니까 걱정 없어요. 다만 사이즈가 조금 크다는 의견이 많으니 참고하세요. 이 제품으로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여름을 즐겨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도움이 돼요 버튼 눌러주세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속에 바로 이 지엠앤 원 플러스 원 자외선 차단 냉감 쿨토시. 뜨거운 여름날 운전할 때 팔과 손등이 타는 걸 막아줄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이 쿨토시는 부드러운 폴리에스터 소재로 착용감이 뛰어나고 손등까지 완벽하게 덮어주니 자외선 걱정 끝. 특히 원 플러스 원 구성이라 총 네 개가 온다고 하니 가성비도 good. 더운 날씨에도 시원하게 착용 가능하고 땀 흡수도 잘 되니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. 간편하게 착용하고 자외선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지엠앤 쿨토시 여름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속에 바로 이 썬리즈 자외선 차단 쿨 스포츠 골프 마스크 원 플러스 원. 여름철 강한 햇빛 아래에서 운동할 때 이 마스크 하나면 걱정 없어요. 시원한 냉감 소재로 땀나도 쾌적하고 얼굴 전체를 감싸줘서 자외선 차단 효과가 확실하답니다. 통기성이 좋아 숨쉬기도 편하네요. 다양한 색상 중 블랙을 선택했는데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운동복에도 잘 어울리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여름철 야외활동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